그래서 dcount A 예제 시트에서 보면은 조건이 또 입력되어 있죠. 이 조건은 보니까 고급 필터 조건에서 흔히 사용할 법한 조건이 되겠는데, 자, 이 고급 필터 조건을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조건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보셨듯이 이 조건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조건 가지고 고급 필터 작업도 할 수 있지만 이 조건을 가지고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조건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건 무슨 조건일까? 이거는 고급 필터 조건의 의미와 똑같죠. 나이가 25세 이상이면서 성별이 여자인 것에 대한 인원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일단 무엇을 이용해서? dcount A 또는 dcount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 dcount A 함수를 이용해서 구한다 그러면 는 찍고 dcount A 함수를 선언하고, 자, dcount A 함수 선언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데이터베이스에다가는 표 전체를 잡아주시는 거죠. 그 필드에다가는 뭘 잡아주면 될까요? 일단은 개수를 세워줄 거니까 dcount A니까 개수를 셀 수 있는 필드 아무거나 잡아주면 되겠는데, 나는 이름의 개수를 구하고 싶다. 그럼 이름을 잡아주면 되겠죠. 자, dcount A이기 때문에 문자 데이터로 되어 있는 필드도 가능하죠. 조건은 어디요? 여기 작성되어 있는 나이가 25세 이상이면서 성별이 여자라는 조건을 잡아주면 되겠죠. 이 조건들에 충족하는 것에 대한 뭐가 계산되는 거죠? 이름의 개수가 계산되는 거예요. 이거 나왔죠, 그죠? 그래서 그럼 요걸 가지고 뭘 구할 수가 있을까요? 이 조건을 가지고 이제 지금 개수를 구해봤는데 이걸 가지고 나이의 합계라든가 나이의 평균, 나이의 최대값 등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같은 그 데이터베이스 함수인 dsum, daverage, dmax 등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일단 요거 먼저 구해보시고 이제 이 조건을 가지고 다른 데이터베이스 함수들 dsum, daverage 등의 함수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Dsum을 가지고 계산한다면 여기서 합계를 낼 수 있는 건 나이밖에 없네요. 나이의 합계를 계산하겠다. 여기다가 나이가 25세 이상이면서 성별이 여자인 사람들의 나이 합계는 얼마냐 계산할 수 있겠고요. 이제 dsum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해 볼게요. dsum 함수를 선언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데이터베이스가 요 표 전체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합계를 낼 수 있는 필드는 나이밖에 없으니까 나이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criteria는 이렇게 나이가 25세 이상이면서 성별 여자라는 조건 여기 잡아주면 되겠고, 나이가 25세 이상이면서 성별이 여자인 사람들의 나이 합계는 83세다가 되는 거죠. 나이 합계, 그죠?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다 나이 평균 한번 구해 보실까요? 나이 평균. 나이 평균. 조건은 똑같이 나이가 25세 이상이면서 성별이 여자인 사람들에 대한 나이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이거는 daverage 함수를 선언해서 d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마법사 들어가서 데이터베이스에다가는 이렇게 A2부터 이렇게 D13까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나이의 평균 구할 거야. 나이 필드 잡아주고 C2 cell 그리고 criteria는 여기가 되는 거죠. 이걸 잡고 확인 눌러주면은 이제 이 조건에 충족하는 것에 대한 나이의 평균은 27.6세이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daverage 함수와 dsum 함수 가지고 계산을 해보신 내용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dcount, dsum, daverage 가지고 계산을 해본 내용이고, 자, 이거는 이제 자, 여기 이제 그 성적 현황표가 나와 있죠. 이제 학과가 기계과라는 조건이 입력되어 있고, 일단은 dmax를 이용해서 구해보자는 거죠. dmax를 통해서 뭘 구할 수가 있을까요? 학과가 기계과인 애들에 대한 성적의 최대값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dmax를 이용해서 구해 보겠습니다. 는 찍고 dmax 함수를 이렇게 선언해서 dmax 함수 마법사 가셔가지고 데이터베이스에다 표 전체 잡아주는 거죠. 이 표 전체 잡아주고 필드는 성적 잡아주면 되겠죠. 그리고 criteria는 학과 기계과라는 조건 잡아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하면 학과가 기계과인 애들에 대한 성적의 최대값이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 빼주는 거예요. 무엇을? dmin 함수를 추가해가지고 최소값을 구해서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dmax 빼기 dmin 해줘요. dmin 함수를 이렇게 선언하시고 dmin 함수 dmin 함수를 선언하시고 그 다음에 마법사에 들어가요. 마찬가지로 데이터베이스에다가는 요 이제 성적 전체를, 표 전체를 잡아주고 필드에다가는 성적 제목을 잡아주고 criteria는 마찬가지로 학과가 기계과라는 조건을 이렇게 설정해서 잡아주면 되겠고, 이렇게 하면 학과가 기계과인 애들의 성적의 최소값이 계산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dmax에서 dmin을 빼주기가 돼가지고 차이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dmax, dmin 해가지고 이렇게 차이값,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주는 계산 해가지고 차이값을 구하는 내용이 되는 거죠. Dmax, dmin, dmax 빼기 dmin 해가지고 최대 최소 차이를 구하시는 내용이었고요. 요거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